제가 지금 하는 주사위 작업을 여러분들 어떻게 설정하냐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게 사람마다 틀리긴 하겠지만 물론 이번에 패치가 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자동 도감 등록을 쓰실 거예요. 이거 하게 되면은 그냥 높은 등급으로 해놔도 밑에 있는 희귀 등급 이런 것들도 다 적용돼가지고 자동 도감이 박히긴 할 텐데 우리 도감작을 올릴 수 있는 옵션들이 좋기도 하고 특히나 여기 지금 마지막에 남아있는 무기라든지 잘 안 나오는 방패 같은 유들은 공격력을 올려줘서 얘네들도 빠르게 올리면 좋기는 하거든요. 이게 쉽게 나오진 않아. 그리고 특히나 11, 12강을 찍는 게 엄청 어려워서 뭐 나중 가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11, 12단계가 자동적으로 나오는 12면체 주사위들 49레벨을 주사위를 찍게 되면 얻을 수 있긴 하겠지만 얘도 주사위 돌려가지고 자동 도감 등록이 잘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좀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냐, 가뜩이나 도감작이 잘 안 채워져 계시는 분들 나름의 가이드를 설명해 드리면은 일단은 고급 등급으로 해놓으세요. 고급 1강 해놓으시는 게 왜 중요하냐면 어차피 돌아가는 속도는 비슷비슷하기는 해. 이게 모드 용해를 띄우기 위해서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희귀 등급만 설정해가지고 이걸 돌리게 되면 희귀 등급이 지금처럼 한 개만 나왔을 때는 하나만 띄워가지고 분해하는 게 아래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용해가. 이게 얘 하나만 누르면 되는데 왔다 갔다 눌러야 돼서 오히려 시간이 좀 더 늦어. 그래 차라리 어차피 눈팅을 하시면서 수동으로 플레이 하실 거면 도감작도 하실 거면 네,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가뜩이나 이걸 방법을 쓰기 좋은 이유가 지금 전설템보다 영웅템들에서 옵션들이 좋은 게 좀 많이 나와요. 그 힘 같은 거 있지. 힘, 공격력 이런 거. 힘. 그건 공 두 개 달려있죠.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나와서 당연히 도감작을 해야 100만을 찍는 것도 있습니다. 저 도감 거의 다 채웠어요. 도감한 걸 보시면은 희귀 등급은 이거 남았어. 얘는 남았고 영웅 등급에서도 도감작을 상당히 많이 채운 부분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이 고급으로 맞춰 놓은 거는 최대한 모드 용해만 빠르게 누르기 위해서 이렇게 모드 용해 지금 도감작이 없는 것들 나오면은 싹 다 갈아버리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 돌아가는 속도가 어차피 눈팅을 하실 거면 이 속도나 자동적으로 돌아가는 속도나 비슷비슷해요. 여기에서는 도감작이 떠있는 것들 그냥 한번 클릭해 보신 다음에 보시면 되고, 영웅도 옵션들 잘 나오는 거 한 번씩 보기 위해서 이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지금은 좀 더 효율적으로 맞춰야 될 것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나중 가가지고 지금 내가 영웅 등급의 옵션들을 잘 띄워놓고 나서 이제 전설만 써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뭐 영웅 등급 이상이던지 아니면 전설 등급 설정해놓고 사용해도 되긴 하지만 지금은 워낙에 좀 봐야 될 것들이 많아가지고 이 방법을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도감작이 없는 것들은 싹 다 빼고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바로바로 돌아가니까 이렇게 돌리는 속도나 영웅 등급으로 해놓고 돌리는 속도라 보시게 되면 돌아가고 비슷비슷해. 그냥 수동으로 내가 한 번 더 확인할 거냐 안 할 거냐 요 차이고, 제가 지금 도감작이 요거밖에 안 남아있는 상태에서도 이 정도로 돌리고 있는데, 만약에 도감을 할 게 많이 남아있다라고 하신다면 이 방법이 훨씬 더 효율적이긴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추가적으로 이제 활용하셔야 되는 거는 8강짜리 아이템들이 나오게 되면 8강짜리만 강화를 하시는 거예요. 9강으로 해가지고 9강을 하게 되면 또 소환권 한 개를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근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거 이렇게 하게 되면. 근데 내가 완전 무과금이다, 나는 소환권을 좀 더 먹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하셔도 괜찮지만, 그게 아니시면 굳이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물론 이게 희귀 등급부터 그 도감작이 있기 때문에 희귀 등급만 설정해서 되긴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모두 용해를 활용하기 위해서, 모두 용해가 개꿀이에요. 이게 이렇게 영웅 등급도 도감작이 있으면 한번 강화해보는 것도 괜찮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남아있는 도감작을 좀 채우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방패만 3개 먹긴 했거든요. 암만 여러분들이 방패가 지금 남아있는 게 뭐 5강, 8강이지 않냐라고 해가지고 5강으로 설정해놓고 사용해도 되지 않나요? 라고 하시겠지만, 솔직히 1강부터 나오는데 이걸 강화해서 5강을 띄우는 게 훨씬 빨라요. 운 좋으면 6, 7강, 8강도 노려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런 기회를 좀 더 늘리기 위해서 고급 1 설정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도감작을 아직 안 하셨다면 도감작도 굉장히 많은 전투력을 챙겨주는 부분이라 그 추가적인 걸 설명해드리자면, 이 방패랑 그 다음에 무기가 진짜 안 나오거든요. 희귀방패, 희귀무기 진짜 안 나오긴 하는데 얘네들 8강, 11강, 12강 이것들은 그냥 복구권을 쓰세요. 어느 정도 강화가 좀 높아졌다라고 하면 복구권을 쓰시는 게 차라리 저걸 빠르게 채우고 나서 좀 여유있게 이거 설정을 좀 0등급이나 이상으로 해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낫지, 제가 저거 한두 개 때문에 계속 여기 희귀등급 혹은 고급 등급을 해서 설정하시는 게 오히려 시간적으로 되게 손해거든요. 불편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저는 차라리 복구권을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번에 복구권도 많이 받긴 했잖아. 그리고 복구권을 쓰면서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MD급으로 쓸 아이템들에다 복구권을 사용하실 텐데, 그 MD급으로 먹을 아이템들 먹을 기간에 복구권이 아마 더 모이실 거예요. 이번에 대형 크라켄이랑 낚시에서 이런 것도 얻을 수가 있어가지고 저 크라켄 잡고 나서 10개를 먹었죠. 1억짜리에다 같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복구권을 사용을 해서 빠르게 저희 희귀 등급을 끝내시고 마음 편안하게 영웅 등급 이상으로 돌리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긴 합니다. 네, 이렇게 이번에 좀 도감작에 대해서 제가 나름의 팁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이 도감작 빨리 채워서 스펙업 내실 잘 쌓아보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또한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